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9월 6일 주일입니다. 벌써 강단 분위기가 바뀌었죠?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네, 우리 안전사님이 또 우리 수진이랑 같이 1부 예배 지금 찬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늘 예배만 드리는데 예배 이제 어떻게 준비되어지는지 되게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했습니다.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을 주께
잘 준비하고 계시죠? 이렇게 분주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1부 예배는 마치고 2부 예배를 지금 드리는 중에 우리 수진이를 이렇게 좀 잠깐 좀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못해서요. 제가 막 가려고 하는 수진이를 붙잡았습니다. 제가 어린이집에 잠복했다가 만나려고 했는데 그러면 정말 스토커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우리 수진이랑 짧은 그런 인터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수진아.
잠깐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렇게 오늘 1부, 2부 섬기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도 다른 분들은 그렇게 성전에 나오고 싶은데도 못 나오는데 제가 쭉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 집에서 예배드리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쵸.
그래도 수진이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서 성전에서 동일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참 은혜인 거예요.
감사하죠. 네.
감사하죠. 네.
<laughs>
지난 한 주 이제 태풍이 지나갔고 또 이번에 또 태풍이 왔는데 뭐 좀 피해가 있었나요? 어려움이 있었나요?
아, 뭐 크게 여기는 별로 와닿는 게 없어서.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면 학생들이 애들이 다 왔겠네요.
네. 애들 이번 주는 이제 공문이 내려와서 집에서 볼 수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봐라 권고할 수 있어가지고 어머님들한테 수요 조사를 했죠.
예. 아. 아. 네네네.
직장 가시는 분들만 최소 시간만 정해서 알려줘라.
음. 음. 아.
그래서 그 아이들만 받겠다 했죠. 그래서 거의 안 왔어요.
그 거의 안 왔어요?
한 저희 반도 7명?
그렇구나. 이번에 오늘 또 태풍이 또 올라온대요.
네, 맞아요. 내일.
네. 또 그런 영향권이 또 이번에 뭐 경로가 또 새벽에 보니까 뭐 바뀌었다는 얘기도 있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예의를 주셔야 되는데 뭐 태풍과 상관없이 출근은 그대로 하셔야 되는 거죠.
응. 네, 맞아요. 그렇죠. 상관이 없죠.
아이들이 몇 명이어든 상관없이.
근데 이제 지난주에 쉬었어요.
네네. 어.
교대 근무를 했어요.
아.
<laughs> 원장님이 쉬어라.
<laughs> 아.
애들이 많이 안 오니까. 그래서 이틀 쉬고 3일 출근했거든요.
그럼 이번 주도 그러면?
이번 주는 아직 말씀이 없으신데, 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럼 혹시 제가 갑자기 그러면 3일 또 하루 쉴 때 가서 내가 만나도 되겠네요?
어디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원래 사실은 제가 집에 가려다가 또, 네, 또 집까지 또 너무 또 예의가 안 된 것 같아서.
<laughs> 아, 네. <laughs>
참. 우리 수진이가 이제 우리 교회 지금 모태신앙인가요?
어릴 때부터 몇 년째 우리 교회 섬긴 거죠?
엄청, 엄청 어릴 때부터 다녔어요. 정확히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고 주일학교 때부터 기억이 있죠. <laughs>
아, 진짜 그러면 우리 백운호수교회, 하기동교회 거의 역사와 같아요. 지난번에 이제 우리 차전사님이 추억에 대한 부분을 할 때 중고 청년부, 그 다음에 아이 주일학교까지 해서 주일학교까지인가요?
아, 네. 네, 맞아요. 그쵸.
소영이가 주일학교였나?
소영이가 중학생이고,
응. 아, 그러면 중고 청이 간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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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명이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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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4명이 여행을 가는 그 모습이 아, 참, 아, 야, 이게 너무 귀한 사진이다.
맞아요. 네.
그렇게 역사를 지금 쓰고 있다는 게 정말 저는 느껴지는데 어때요? 요즘에 이제 교회 분위기랑 과거의 분위기랑 좀 봤을 때 그래도 우리는 다 서로 와서 교회가 그냥 이런 분위기인데 그래 우리 수진이가 이제 예전에 과거를 알고 또 요즘에 이제 분위기를 아는데 이제 과거가 어떤 부분이 좋았고 아니면 또 요 부분은 또 어떤 부분이 좋고 또 아쉬운 부분은 뭐고 이런 부분 한번 또 있으면 얘기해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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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뭐가 되게 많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질문이 많네요?
예. <laughs> 없을 것 같은데 막 만들죠?
아, 일단, 옛날에 어쨌든 중고청 그 3명, 4명이 다였죠.
<laughs> 네.
그러니까 뭔가 좀 더 단란한 건 있었죠.
아. 아.
서로 모르는 게 없을 그런 것들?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좀 많아지면서 이제 사실 그냥 가는 청년들도 많잖아요.
그쵸.
뭔지 모르게 그냥 왔다가 그냥 교회 왔다가 가고 그런 청년들이 많아서 서로 좀 더 알아가는데 시간이 더 필요한 건 조금 그런 거 있는 것 같고요.
음.
근데 그전에는 이제 정말 그 여행이 일탈이었을 만큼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요.
아.
좀 제약이 좀 더 있었고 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아. 그랬군요.
근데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영상도 하듯이 목사님이 하고 싶으면 뭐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
뭔가 뭐 같이 모여서 나가자 하면 나갈 수 있는 그런 형편이고 상황이고 뭐든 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좀 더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죠.
아, 예. 아, 예. 감사하네요.
<laughs> 네.
예. 그래도 제가 이제 왔을 때 되게 또 마음이 짠했던 게 그 차전사님은 주보를 이제 걸어 놓으면 프린터 옆에 앉아가지고 한 장씩 한 장씩.
네. 네. <laughs> 그렇죠.
지금 프린터는 뭐 진짜 뭐 한 30분도 안 돼서 다 나오잖아요. 그때
2시간 했어요, 그때.
2시간 장수가 이제 점점 늘어난 거죠.
<laughs> 네, 네, 그쵸.
야, 그거 혹시 이 주보를 그렇게 하고 섬겼던 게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내손동에 있을 때는 수련이가 아침에 일찍 와서 수련이가 이렇게 몇 장씩 접었었어요.
네네. 아.
근데 이제 여기 와서는 이제 오기가 어려우니까.
네. 아, 그랬군요.
네, 이제.
그래서 지금 예전에 이제 우리 이 백운호수 개발되기 전에 하기동 교회와 여기 이제 지역이 완전 바뀐 거잖아요. 그때 이제 그때 모습을 우리가 전 잘 모르거든요.
그때요?
예, 뭐뭐가 있어요.
어.
교육관도 있었고 저는 사진 보니까 교회 예배당 건물도 있었는데 이렇게 목사님께 듣기로는 눈이 오면 막 혼자서 그 넓은 주차장을 막 그렇게 치웠다고 하는데 어떤 그런 게 기억이 나요, 이렇게?
응. 아, 응.
그때가 그 개발되기 전이니까 수진이가 대학생 때였나요?
그때가 대학생?
막
네, 대학교 1학년까지는 거기 있었죠.
아.
학의동에. 거기가 드넓은 논과 밭이 펼쳐진 뭐가 없어요.
<laughs> 네.
슈퍼 마을회관 하나. <laughs> 없어요.
슈퍼도 없고.
마을회관 하나. 그 동네 구멍가게 진짜 하나 있고 다 산이고 모래고 흙이고 <laughs> 자연과 놀았죠.
아. 아. <laughs> 야.
근데 좋았어요.
이제 우리 청년들이 이제 보고 있잖아요. 그때 지난주에는 못했는데 우리 청년들 이제 보진 못하는데 우리 청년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
청년들이요?
네네.
보고 싶네요. <laughs> 예람 언니 혹시 교회 안 온다고 아직도 누워있는 건 아닌지, <laughs> 혹시 아직도 이불 속이진 않은지 궁금하네요.
<laughs> <laughs> 네. <laughs> 기도 제목이 있다면.
아, 예. 지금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음.
코로나 때문에 뭔가 이도 저도 안 되는 느낌?
음. 음.
저희는 이제 어린이집은 새 학기가 3월부터 시작해서 내년 2월까지 가는 건데 벌써 반이 지났는데 제대로 된 걸 뭔가 올해 계획한 거를 진행을 할 수가 없어서 나오는 애들도 뭔가 필요한 뭔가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거를 충분히 받지 못했고, 그렇다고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기에는 나오지 못하는 애들은 그만큼 또 그거를 하지 못하는 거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음. 아. 음. 아. 네.
네, 빨리 상황이 마무리가 돼서 네, 같이 뭔가 1년의 프로그램을 함께 해갔으면 좋겠는 아쉬움이 있죠.
네. 아. 아, 우리 역시 선생님이라 다르네요.
<laughs> 왜요?
아, 저는 그냥 이렇게 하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아, 그냥 안 오면 너무 좋다. 뭐 아니면 또 빨리빨리 그냥 한 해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목자의 마음으로 그런 어린 아이들을 막 이렇게 섬기는 걸 보니까 저가 부모, 이제 저도 부모잖아요.
<laughs>
진짜 우리 선생님한테 맡기고 싶다.
<laughs> 네.
이런 마음이 막 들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수진이한테는 지금 몇 명을 우리 아이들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23명.
<gasps> 7살 23명.
네, 네, 맞아요.
주한이 같은 아이들 23명.
주한이 23명.
소리를 질러도 막 하는, 막 질러도 화를 내야 그제서 움직이는 그 아이들이 23명.
네. <laughs> 네, 23명.
<laughs> 아유, 참. 그런데 그렇게 부모의 마음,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그냥 기도 제목보다 기도 제목인 것 같은데도 오히려 그냥 저희가 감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상이 청년들도 있지만 이제 우리 이제 뭐 학생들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좀 내가 받았던 그런 은혜들을 이렇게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학생들도 그렇고 대학생들도 그렇고 뭔가 가장 힘들 것 같아요. 이제 학교도 제대로 못 가는 상황이고 솔직히 그 시기에는 학교가 전부잖아요.
네. 그쵸.
친구들 만나고 거기서 공부하고 어쨌든 거기서 목표가 있는 건데 그 일을 진행해 가는 과정에서 조금 이런 상황이 굉장히 힘도 들고 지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 현실 속에서 사실 다 똑같잖아요, 지금 상황이.
음. 음. 음.
근데 거기서 그냥 좀 힘내서 <laughs> 네, 지치지 말고 네, 열심히 했으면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끝으로 이제 마지막 인사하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타자 누굴지 모르겠지만 네, 행복하세요.
네.
<laughs> 목사님 가실 겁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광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9월 3일 태풍 마이삭이 새벽에 지나가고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태풍이 지나갔지만 너무나 또 화창한 날씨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제 점심에 예람자매를 이렇게 만나서 식사하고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인터뷰를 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 좋은 날씨 풍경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옥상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 뒤로 한번 보시죠. 너무 좋죠? 네. 이 코로나19가 계속되어지는 가운데 이렇게 지혜가 생긴 것 같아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교제하고, 그래서 다시 또 우리가 만났을 때 그동안 우리가 친밀하게 나눴던 이런 교제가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인터뷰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예람이 있는 수내역 농협에 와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저쪽이 이제 예람이가 근무하는 곳인데 잠깐 좀 일찍 와서 들어가 봤는데 혹시나 또 우리 직원들이 오해할 것 같아서 좀 괜히 또 내가 들어갔다는 생각도 들고 조금 있다가 이제 식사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네, 함께 식사하면서 뒤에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람이가 지금 저기 수내역에서 나왔습니다.
이럴 수가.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우리 예람이가 이제 저기 점심시간 이제 딱 1시간이 이용이 되는데요. 저기 보이는 진국에서 밥을 먹을 겁니다.
맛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갑시다.
네.
<laughs> 이거 너무 앙증맞다.
어?
이거 너무 앙증맞다.
앙증맞아?
뭔가.
근데 괜찮아.
아, 효과가 좋아요?
효과가 좋아.
좋네.
저는 그 은행 처음 갔는데 식사하면 이렇게 혼자 이렇게 어떻게 교대를 어떻게 하나요?
아, 교대로 먹어요. 저희 첫 번째 타임이랑 두 번째 타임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저희 나와서 한 반 정도 나와서 먼저 먹고 들어가면 그때 나머지 사람들 먹고 2시간 안에 다 먹는 걸로.
아, 교대로. 아, 네. 교회에서 한 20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차로 타면 진짜 가까워요.
되게 가까워요.
근데 대중교통이 진짜 그지 같아요.
네. 아,
<laughs> 너무 멀어, 대중교통.
예, 대중교통 그러면 만약에 교회에서 일로 오게 되면
여기 1시간 반 걸려요.
1시간 반.
여기서 원래 퇴근하자마자 금요 기도회 갔었었잖아요. 갈 때 1시간 반 정도.
아, 그럼 앞으로 또 금요 말씀 기도회가 재개되면 요건 한번 내가 이렇게 뭐 차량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그쵸. 셔틀? 진짜?
이거 20분밖에 안 걸리네요.
아, 진짜 가깝다니까요.
여기가 분당 초입이어서 안양에서 분당 넘어간 딱 초입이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도 가끔 오늘 또 지혜가 생긴 게, 아, 어디 밥 먹을 사람 없으면 예람이랑 같이 밥 먹으러 여기 와야겠다.
가까워서. 아, 얼굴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아, 그렇게 자주는 안 볼 겁니다.
아, 오케이.
네. <laughs> 내가 이제 아까 그 은행에 들어갔잖아.
맞아요.
근데 약간 좀 내가, 아, 느낌 이상한 게 혹시나, 아, 또 예람이를 좀 어렵게 만든 건 아닌가.
주춤했죠.
근데 혹시 질문이 있다면 혹시 이렇게 직장에 남자가 찾아온 적이 있나요? 아빠 말고.
목사님이 처음인데요.
<laughs>
<laughs> 목사님이 처음이죠.
아, 좀 생각을 하는 거 본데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런 질문을 하다니라고 속으로 생각했어. 그런 질문을 왜 하지? 이러고 있었거든요.
<laughs>
왜, 무슨 의도로 저런 질문을 이러면서.
왜냐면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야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아직
뭐가 지금 자극적인 컨텐츠만 쫓는 유튜버와 같으냐고.
<laughs> 아니, 자극적인 게 아니라 혹시나 남자가 있는가. 그래서 이제 충분히 이제 예람이 나이도 이제 충분히 이제 교제할 수 있는, 저는 이제 막 교제할 마음이 없는 것 같다가도 이제 결혼은 또 해야죠 이렇게 생각도 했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예 없어요. 그리고 할 만한 사람도 없고 소개팅도 안 받으니까 귀찮고 해서 저는 지금 혼자 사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부모님하고 같이 있고.
역시 예람이, 아니, 내가 이제 아까 영상을 봤냐고 했는데 인터뷰 영상을 거의 보지도 않고 지난번 차전사님 영상도 부모님이 틀어줘서 어쩔 수 없이 봤다 그러는데 <laughs>
아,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밑밥 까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본 것 같은데. 아, 지금 이제 2주 가까이 이제 이렇게 우리가 서로 못 만나고 하는데 어떻게 그 2주 동안 지냈는지 아마 궁금했어요.
그쵸. 2주 동안 별일은 별로 없었고요.
네.
근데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니까 아무래도 직접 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고
맞아.
사람들도 못 보고 목사님도 얼굴도 못 뵈고 말씀도 찬양도 이제 집에서 하는 찬양이랑 가서 하는 찬양도 다르고 앉아서 듣는 거랑 집에서 듣는 거랑 말씀도 듣는 거랑 뭔가 다르잖아요, 마음이.
네.
그러니까 좀, 아, 교회 너무 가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옛날에 아빠 엄마하고 성경 일독하기로 한 거 미루고 있었는데 그래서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참에 이렇게 딱 그 성경을 읽으면 더 좋을 수도 있었겠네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매일 엄마 아빠랑 같이 읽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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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래도 가정에서 부모님이 이렇게 신앙을 딱 분명하게 갖고 계시니까 우리 예람이 같은 경우에는 또 부모님의 어떤 그 신앙을 따라서 갈 수도 있고 참 좋은 것 같네요.
맞아요. 맞아, 좋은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안 읽고 있으면 눈치 주고 이러니까 그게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집에 그 보통 다들 자택근무하고 단축근무하고 하는데 예람이는 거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집에 전부 다 재택근무하고 단축근무하고 그러는데 저희만 안 해요. 저희만.
아, 참. 아까 가서 보니까 오늘 태풍도 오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도 이렇게 많지 않은데 혹시나 이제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그러면 그 시간들을 보내나요?
맞아요. 사람이 없으면은
없는 데로 일이 있나요?
그쵸. 저희는 대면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으로 주어진 업무가 다 따로 있어요.
어, 음, 음.
그리고 저희가 또 지역농협이라서 조합원들이 모여서 만든 거기 때문에 조합원 관리도 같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합원님들 이제 실태조사 기간이라 가지고 그런 거 쓰고 전화해서 그 이번에 태풍이나 이런 홍수 이런 거 피해 없는지도 확인하고 그런 거 보상도 하고 하거든요.
<laughs> 아, 그럼 혹시 이 조합원들이라는 것은 이쪽 성남 쪽에 있는 조합원들인 거잖아요.
맞아요. 성남 쪽에 농지를 가지시고 농사를 짓고 있으신 분들 기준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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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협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 업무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제 은행 하면은 잠깐 뭐 입금을 하거나 출금을 하거나 그런 일밖에는 뭐 거의 방문을 안 하는데 은행에서 일들이 참 많네요.
맞아요. 많고 그거 말고도 그냥 은행 업무도 앉아서 있으면 팩스로 다른 일들이 들어오거든요.
네, 네, 음, 음.
압류나 이런 일들은 대면 업무가 아니라 서류가 들어오면 그걸 보고 처리하는 거니까 그런 일들이 많아요.
아, 전공이랑 완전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전공이랑 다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것은 없었는지.
저는 처음에는
네.
좀 왜 여기로 왔을까 신기하다 이러고 다녔는데 지금은 그냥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고 조금 덜렁거리고 조금 세심하지 못한 건 업무가 익숙해지면 금방 나아지잖아요.
대단하다. 음, 음, 음,
그 부분이 괜찮아져가지고 대면 업무하고 손님들 만나고 얘기하고 이런 대화하고 이런 서비스적인 측면이 되게 잘 맞아가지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자리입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쉬는 시간을 좋아하고 보통 차에서 혼자 이렇게 잠을 자거나 게임을 하거나 이런 어떤 그런 걸 하는데 되게 또 새로운 면이네요.
그치, 그치. 그쵸, 그쵸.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또 그분들을 어찌됐든 또 맞이해야 되고 하는 그런 업무니까.
사람을 좋아하는데 오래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네.
<laughs>
아, <laughs> 짧게 짧게.
잠깐 만나서 이렇게 반가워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요.
예. 아, <laughs>
근데 오래 같이 있어야 된다거나 계속 상호작용을 해야 이런 거 되게 귀찮아해가지고.
아, 어. 그래서 친구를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사귀면 깊게 사귀는 그런 스타일인 거예요.
네, 맞아요. 한 사람만, 몇 사람만.
아, 그러니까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폭이 이제 대인관계 폭이 물론 모두가 다 좋지만 깊게 사귀는 그런 분들은 소수정이다.
맞아요. 그쵸.
음,
얼마 안 돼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서 전화를 하고 싶은데 전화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어,
그럴 때는 내가 친구가 많이 없구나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보통은 점심시간을 1시간 정도 이렇게 쓸 때 어떻게 이렇게 뭐 식사하고 그 뒤로는 어떻게 또 시간을 보내는지. 네.
저희 밥 먹고 나면 한 10분 이러거든요.
어, 네.
그러면 한 30분 정도 남아요. 그러면은 그냥 저희 지점 안에 여자 휴게실 있어요.
음, 음,
거기 들어가서 쉬어요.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같은 거 하나씩 사들고 들어와가지고 거기 앉아서 수다 떨거나, 전 사실 누워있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laughs> 누워있을 수는 없고 이렇게 대신 휴게실 조금 좁거든요.
음. 아,
그래서 누워있을 수는 없고 앉아서 그냥 수다 떨고 그러고 나와요.
농협 안에서 제일 막내던데 좀 혹시나 좀, 아, 이거 좀 어렵게 하시거나 좀 이렇게 하는 분들은 없으신가요?
맞아요. 없어요. 저 제일 막내라서 비용을 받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뭐라고 안 하시고 제가 막내니까 이렇게 가서 물어보고 저렇게 가서 물어봐도 그냥 대답해 주시고 별로.
귀여움을 계속 받고 있는 건가요? 네. 네. 혹시 직장에서 이제 출근하시면서 실수하신 경험이 있어요?
실수는 진짜 많이 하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의 1년은 실수투성이었어요.
<laughs>
매일매일 실수였어.
지금 벌써 1년 지났나요? 1년 지나갔나요?
딱 이번 9월이 1년 차거든요.
아, 아, 딱 9월 1일, 3일이니까.
9월 달부터 출근을 해서 딱 1년 됐어요. 1주년. 그래서 요거 조그마한 선물이랑 카드 해가지고 지점에 돌렸어요.
아이고, 우리 예람이 되게 이쁘네요. 네?
이쁘게 봐달라고 실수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그 중에, 많은 실수 중에, 야, 이건 너무 컸다. 뼈 아프다. 기억이 있나요? <laughs> 그냥 생각나는 거 막.
제일 기억에 나는 건 업무가 조금 생소한 업무실 텐데 저희가 배당금이라는 걸 줘요. 조합이다 보니까.
네.
근데 이게 여기서 수령을 하면은 수령을 해가시면 수령 등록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걸 안 했는데 외국에서는 이게 계좌처럼 보이나 봐요.
음. 어.
그러니까 누가 이민을 가셔야 되는데 계좌 정리가 안 돼서 그러니까 그 배당금 등록을 안 해드려가지고 한 세 계좌가 더 생긴 것처럼 보인다고 그러면서 이거 넘어갈 때 세무서에서 세금을 더 문다 어쩐다 이래가지고 항의 클레임을 걸으셔가지고 100달러는 더 나올 거라고 막 항의를 하셔서 제 돈으로 물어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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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00달러.
100달러. 근데 10만 원.
그럼 얼마죠, 우리나라 돈은?
근데 약간 당한 것 같아요.
아,
<laughs> 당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은행이어서 돈을 만지는 쪽이라 1원도 딱 맞아야 되는데 안 맞을 때 본인 이렇게 돈에서 이렇게 다 뭐 맞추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보통은 다 찾아요.
아, 예,
다 이제 나가거나 들어올 때 항상 개수기에 세면은 숫자가 다 찍혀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거랑 해서 다 맞추는데 보통은 크게 남을 때가 있어요.
그쵸, 예.
그러면은 이제 다 찾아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몇 원 차이라도 뭐 솔직히 더 마이너스가 나면 괜찮아요. 마이너스는 내가 채우면 되니까.
음,
근데 더 들어왔다.
남을 때,
이게 남는 게 문제인 거예요. 남으면은 제가 더 받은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손님의 어떤 자산에 피해를 입힌 거기 때문에 무조건 찾아드려야 되니까 5,000원 때문에 1시간 이상 남은 적이 있어요.
어, 오히려 또 의외네요. 오히려 남으면 또 그냥, 아, 너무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역시 또 신뢰를 줄 만한 또 그런 은행이네요.
그럴 수 없어요. 맞아요. 은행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늘 이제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보다가, 저는 이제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이게 그 직원복이잖아요.
맞아요. 유니폼이에요.
네, 유니폼, 예. 유니폼 모습으로 또 보니까 다르네요. 네.
일하는 사람 같죠, 이제.
네.
<laughs>
아니, 일하는 사람이에요. 딱 일하는 사람이고, 저는 좀 이렇게 편하게, 지금 제가 청바지나 이렇게 입고 왔는데, <laughs> 아, 그거는 이제, 이렇게 딱 그 유니폼대로 계속 입고 이제 일을 하는 거죠.
그쵸. 좋지. 편한 게 저희 제일이죠. 네, 맞아요.
우리 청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아, 너무 오래 못 봐가지고 너무 보고 싶고 또 2주, 3주 이런 식으로 쭉 길게 교회 못 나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서로 유대감도 약해질 수 있고 또 신앙적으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어, 그치. 맞아요. 음,
이런 부분을 혼자 생각하지 말고 다 같이 나누거나 혹은 제가 그렇게까지 살가운 편은 아니지만 카톡 주시면은 또 이렇게 해줄 테니까 같이 나눴으면 좋겠고 그냥 코로나 시기고 교회 나오지 않는다고 그냥 주일 예배만 드리고 이러지 말고 기도하시거나 말씀하시거나 해서 우리 모두 너무 하나님에서 멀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멘.
화이팅 합시다.
아유, 우리 예람이는 혹시 누구를 지명하고 싶으세요?
화이팅! 저는 그러면은 수잔이 할게요.
아, 수잔이.
수잔이. 이게 여기 근처니까 토스를 이렇게 여기 차병원이니까 여기 근처는 아닌데 야탑 쪽이잖아요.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수잔이가 여기 어디예요? 분당 쪽.
그래서
알겠습니다. 어차피 또 수잔이 또 하기로 했으니까.
수잔 화이팅!
네, 잘 이제 하고.
<laughs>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대면하지 못하지만 이런 영상으로 교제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잘 만들어서 또 우리 할 때 그때는 꼭 보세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내가 토스했으니까 봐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곧 들어가야 돼요.
이제 곧
시간이 다 됐어요. 4분 전인데, 네, 마지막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주셔서 감사해요.